오, 예쁘다, 예쁘다 해줘봐. 아, 예뻐요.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아, 잘한다. 지성이 잡을 수 있어, 뱀 이렇게? 아까 누나, 라떼가 이렇게 해준 거 할 수 있어? 목 잡을 수 있어?
목 잡으면 이렇게 되잖아.
아, 그래? 알았어. 여기 보고 둘이 빠이빠이 한번 해줘, 엄마한테. 비디오, 비디오 찍고 있어, 엄마가. 엄마 비디오 찍고 있어.
You want to hold his head?
Yes. Wow, 서영.
오, 소영이 봐. 오. 우와, 소영이 봐. 목 잡아버려, 그냥.
우와.
꽉 잡으면 안 돼, 그렇게. 어.
어, 살살 너무 꽉 잡으면 안 돼.
살짝.
놀라거든.
응.
<gasps> 대박, 서영이 잘한다. 오, 대박 잘한다. 어, 잘했어, 잘했어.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물어.
나, 나 할 수 있어.
서영아, 뱀 놀래. 와, 완전 멋있다.
이렇게 하면 돼.
어, 잘했어, 이제.
어, 지성이 잘한다.
오케이. 이제 살짝 내려놓고, 이제 나오세요, 살살.
살짝 내려놓고. 됐어, 이제.
찍었어?
어, finish.
음.
Thank you.